연결해서 이 탄. 이 탄.
이 탄. <laughs> 이게 동영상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 탄으로 그냥 찍겠습니다. 이게 여, 여름에 배송받으셨다면 뜨거운 열에 노출된 상태이므로 농, 아니, 냉장 보관해주시고 플레잉하기 삼십 분 전에 꺼내놓아 부드럽게 하신 후 플레잉 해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이거 냉장고에 보면 좀 넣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니요. 액티 넣으면 돼요, 일단. 아, 먼저 그냥 꺼내, 기포 차면 너무 아까우니까 먼저 그냥 상태만 어, 살짝 손에 묻는, 여름이라서 그런지 살짝 녹아서 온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냉장 보관해야 돼요? 여기 주의사항대로.
그냥 액티를 살짝 넣어도 굳거든요. 그 다음 점토. 오, 점토가 너무 이뻐서.
썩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아 근데 이게 달라붙은 것 같거든요.
예뻐.
어?
더워가지고.
이게 나뭇잎, 이거 나뭇잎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깨 같은 나뭇잎. 여기다가 이렇게 얹는 거고요.
예뻐서 그렇게 하기가.
이 나뭇잎만 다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아, 이게 모양 유지하기가 힘들겠다, 이게. 아우.
어? 어? 고맙습니다. 이제 나뭇잎도 다 이렇게 얹어주고, 그다음에 살짝 이거 나뭇잎은 여기다가 이렇게 다 줄 거예요. 여기다 놓고. 아, 근데 나뭇잎이 잘 안 나와. 그냥 이렇게 해도 이쁘긴 해서. 오. 너무 예뻐요. 이거 사진 찍고 싶은데.
보여줘, 그냥. 동영상이니까 사진은.
느낌은. 제가 생각한 느낌으로는요, 클리어 베이스잖아요, 이게. 이게 그냥 누르면 점토, 이게 점토니까 살짝 점토가 들어간 슬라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너무 이뻐서 누르기가 너무 아까워요. 음, 영상 끝내고 싶어요, 빨리. 이게 너무 이뻐서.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소개해야지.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